음, IoT PLC 로그인 프로그램 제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동작은 예, 회원가입부터 해보겠습니다. 회원가입에 아, 제가 제, 자기의 이메일로 어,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은 예, 전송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어, 이쪽에 그 MongoDB에 가서 예, 이렇게 하면은 유저에 예, 추가된 게 보입니다. 해시 처리돼서 어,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어, 이쪽에서 그 이메일로 보낸다고 그랬으니까 이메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임시 비밀번호 예, 여기 왔습니다. 네 자리로. 예, 그러면은 여기서 로그인 해 보겠습니다. 예, 임시 비밀번호 아까 그 네 자리 그대로 해서 로그인. 예, 로그인 성공됐습니다. 아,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을 때는 비밀번호 잊음 이렇게 하시고 회원가입을 아, 아, 여기다가 다시 회원가입 요거 하시면은 예, 이렇게 전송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아, 이쪽에 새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아, 여기 다시 가서 보면은 예, 비밀번호가 왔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 프로그램 과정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그 요거는 잠시 내려놓고요. 아, 여기 설명란에 보게 되면은 예, 로그인 프로그램 아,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그 소스 프로그램은 여기 다운로드에 있으니까 이쪽에 링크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되겠고, 어, 그래서 어, 이거를 하셔도 되고 React에서 어, 바로 예, 이쪽에서 어, 릴리즈를 누르시면은 예, 여기 아, 요겁니다. 요것을 아, 여기서 설명하고 아, 예, 이쪽에 zip 파일을 이거를 내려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프로그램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프로그램은 아, 여기 이 번, 어, 여기 항목 그 이 번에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예, 여기 항목에 그 이 번, 아, 여기 프로젝트 여기 아, 시작하기 요거에 이어서 어, 프로그램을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 그 첫 번째로 예, 로그인을 하면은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입력창을 만들고, 어, 로그인 하는 것부터 만들어줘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그 프로그램 소스 중에서 예, 여기 아, 일단은 여기 그 헤더가 지금 여기 그 저기서 한 대까지 그 작성이 돼 있으니까 아, 여기 그 프로그램을, 어, 챗지피티한테 좀, 어, 넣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apptxx, 어, select all 해주시고 컨트롤 C 해주고, 어, 챗지피티 이쪽에 새로 만들어서 예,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여기는 그 header 점 티에스엑스, 아, 여기 이거 넣겠습니다. 그래서 음, header 점 티엑스엑스 지금 여기 로그인하고 회원가입 요거 있는 거 그대로 컨트롤 C 하고 챗지피티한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디비 서버를 넣어야 되겠습니다. Backend에 디비 서버 여기 아, 여기 그 들어가기 전에 그 디비 서버에 대해서 조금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디비 서버에서 그 앞쪽에 있는 거에서 이쪽에 그 파일은 두 개를 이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한 local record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users에서 어, 이 users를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서, 어, 여기 관리하는, 어, 이것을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타임, 현재 그 입력된 시간을 이렇게 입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해당되는 파일을 보게 되면은, 예, 요거는 앞쪽에 다 설명이 된 거고요. 어, 추가된 사항은 여기서 예, check users입니다. 어, 가입을 할 때 유저가 존재하는지 안 존재하는지 이것을 바꾸, 그 체크를 해서, 어, 리턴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그 패스워드, check password에서 어, 체크 그 패스워드가 일치하는지, 아, 이것을 아, 그, 어, 여기 체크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 여기 이것을 추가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user, upsert user는 그 우리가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은 거기 그 회원 가입을 해서 어, 이쪽에 mongodb 그쪽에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아, 이때 그 저장을 할 때 그 이메일로 들어오게 되니까 그 이메일로 임시 아, 비밀번호 네 개를 생성하고 그것을 그 이메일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그것을 그대로 짰습니다. 이것도 어, 챗지피티한테 짜달라고 해서 그대로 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게 되면은 어, 여기 없으면 어, 업데이트하고 있으면 삽입하고 이메일하고 패스워드 넣어주고 어, 이렇게 합니다. 아, 예. 그리고 이쪽에 그 sign up이 있습니다. 그리고 sign up은 아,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거고 이메일로 전송하는 겁니다. 사인. 그러니까 회로 어, 이것을 그 어, 전송을 하는 거죠. 여기. 그래서 이메일로 어, 회원 가입을 해주고 임시번호로 이메일을 저, 저, 그 보내는 겁니다. Sign up 하게 되면은. 그래서 이쪽에서 여기 하는 거는 그 어, generate temporary password를 생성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어, 이렇게 해서 어, bcrypt, 예, 여기에 어, bcrypt 어, bcrypt, bcrypt가 아, 요게 그 이메일로 전송하는 겁니다. hash 시켜가지고 어, 그 다음에 아, 요건 hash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hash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메일하고 그 회원가입 비밀번호 해서 아, 여기 아, 텍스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패스워드 생성된 거를 hash 철 어, 생성된 패스워드를 이쪽으로 넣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서 메일을 보내게 되면은 메일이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어, 이것을 제가 아, 여기 변형을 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이메일을 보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이 디비가 기본적으로 구성된 상태에서 어, 이쪽에서 어, 로그인, 회원가입 여기까지 돼 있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어, 차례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예, 지금 제가 아, 여기 그 챗 지피티에다가 아, 여기다 입력을 해놨는데, 아, 지금 기본 프로그램, 아, 요 프로그램과 apptx하고 header, 어, 그 다음에 디비 서버, 그 다음에 header 점 씨에스에스까지 그대로 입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질문을 어, 하는데, 예, 로그인을 누르면 아이디로 이메일, 패스워드를 입력창을 만들어줘 하고, 어, 로그인하게 해줘, 이렇게 요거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어, 일단은 요 나중에 요거를 하고 만들어줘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그 만들어 줬는데요. 어, 보면은 그 로그인하고, 음, 자, 일단 그 만든 거 그대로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C 복사를 하고, 예, 이쪽에서 app 점 x 이거를 전부 다, 아, select all에서 지우고, 자, 이렇게 놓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씨에스에스가 그 로그인에 대한 게 여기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 로그인 폼이 있으니까 요거를 컨트롤 C 하고, 예, 요거는 지금 추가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헤더 점 씨에스에스에다가 예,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진행해 보고 이쪽에서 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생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 다음 단계로서 어, 어, 회원 가입을 누르면은 어, 이메일 입력란을 만들고 가입 취소 버튼을 만들어줘. 그 다음에 가입을 그 누르게 되면은 디비 서버에서 어, 에이피아이 user checker로 검색을 하고 같은 이름이 없으면은 예, 이렇게 에이피아이 upsert 어, 여기 이것을 이용해서 어, 데이터를 추가해줘 이렇게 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아, 여기 check user, 요게, 어, 회-, 그, 그 다음에 회원가입을 누르면은 이메일로 네 글자를 임시, 어, 비밀번호를 보내는 것으로 해줘. 이렇게 해서, 어, 차례대로 이렇게 저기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그 해시 처리된 거를, 예, 여기까지, 어, 차례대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요. 요거는 그 제가, 아, 이쪽에 지금 이것을 진행해 가지고 만든 프로그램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것을 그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 챗지피티에 놓고 설명해 줘 그러면은 쭉 설명을 해, 해주, 해줍니다. 그래서, 어, 조금 그 지리하게 그 과정이 오래되기 때문에 제가 좀 이거는 생성, 어, 생략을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그, 여기서 저기 좀 봐야 될 것은, 아, 여기 디비 서버를 보게 되면은 메일을 보내기 위해서는 여기, 예, 여기 케이디아이 육공삼삼 자기의 이메일을 쓰시고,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여기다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요 패스워드 넣는 거는 그 과정을, 그 패스워드를 받는, 아, 구글 그 보안 설정에서 이 단계 인증을 해야 됩니다. 여기, 아, 순서를 여기다 놔, 놨으니까 한번 요대로 쫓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그 지메일 계정에 먼저 로그인 하라고 그랬으니까, 예, 저기 지메일 계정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여기 요 사진을 누르고 계정 관리로 들어가시고, 음, 보안 설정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보안 설정으로. 아, 이쪽에 보안으로 가셔서, 아, 여기 비, 앱 비밀번호가 생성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요대로 차례대로 그 진행을 하셔서, 어, 비밀번호를 받으셔서, 어, 여기다가 제가, 어, 설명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이메일을 넣게 되면은, 어, 이메일이 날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여기 프로그램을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나머지 과정은 제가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만약에 요걸 쭉 쫓아서 한번 해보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여기다가, 아, 여기 프로그램 완성된 거를 넣어놨으니까, 아, 이것을 보시면서 쫓아해도 되겠고요. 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로그인 페이지 만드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